누나가 입혀줄게. 아, 진짜 옷 입기 애매한 날씨다. 낮엔 덥고 저녁엔 서늘하고. 그래서 그냥 또 반팔 티셔츠 하나 입고 나왔지? 근데 그거 알아? 여자들은 그 성의 없어 보이는 흰 티 한 장에 제일 실망해. 그렇게 입고 데이트 나갈 거니? 누나만 믿어. 오늘 누나가 알려줄 필살기는 네 옷 입는 센스를 십 초 만에 이 단계는 업그레이드 해줄 니트 베스트야. 웬 할아버지 조끼? 아니, 덥지도 않으면서 평범한 티셔츠를 계산된 코디로 바꿔주는 똑똑한 남자들의 스타일 치트키라고. 자, 집중. 이건 진짜 한 끗 차이로 훈남과 아재를 오가는 아이템이야. 실수하는 순간 그냥 끝이야. 첫째, 할아버지 옷장 뒤져나온 아가일 조끼. 제발, 알록달록한 다이아몬드 패턴, 몸에 딱 붙는 핏. 이건 네가 입으면 안 돼. 그냥 명절에 시골 내려가는 패션이라고. 둘째, 여기가 회사인 줄 아는 오피스 조끼. 아니, 누가 티셔츠 위에 정장 조끼를 입어. 이건 그냥 패션 몰라요 광고하는 꼴이야. 용도에 맞게 입자, 제발. 그럼 정답은 뭐냐고? 바로 레이어드의 마법이야. 이게 바로 가장 쉽고 확실한 스타일 치트키의 비밀이야. 지금부터 나오는 영상들 잘 봐. 평범한 흰 티 위에 이 니트 베스트 하나 툭 걸쳤을 뿐인데 어때? 밋밋하던 코디에 입체감과 깊이가 생기지? 이건 나 오늘 옷 좀 신경 썼어를 과하지 않게 아주 세련되게 보여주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야. 그리고 이 브이넥 라인을 봐. 시선을 위로 그리고 중앙으로 모아주면서 목은 길어 보이고 턱선은 날렵해 보이는 효과를 줘. 그냥 입기만 해도 얼굴이 작아 보이는 거라고. 두 번째 공식은 예측 불가능성이야. 패션은 결국 뻔하지 않아야 하거든. 이건 센스 있는 오빠의 원리라고 할 수 있지. 대부분의 남자들이 덥다 싶으면 그냥 티셔츠, 춥다 싶으면 긴팔을 입어. 너무 뻔하잖아. 근데 여기서 니트 베스트를 딱 입어준다? 어? 저 사람은 좀 다른데? 하는 생각을 갖게 만드는 거야. 여름과 가을 그 사이, 애매한 계절감을 가장 스마트하게 표현하는 방법이라고. 나는 계절의 변화를 읽을 줄 아는 남자다. 나는 남들 다 입는 뻔한 옷은 안 입는다. 는 메시지를 온 몸으로 보여주는 거지. 여자들은 이런 디테일한 센스에 감동한다고. 자, 이제 치트키는 장착했어. 근데 진짜 센스는 디테일에서 나오는 거 알지? 첫째, 이너웨어. 제발 안에 이상한 그래픽 티셔츠나 쭈글쭈글한 티 입지 마. 정답은 무조건 목 늘어남 없는 깔끔한 흰색 무지 티셔츠야. 이게 국룰이야.
둘째, 하의. 늦여름은 초가을이니까 너무 긴 바지는 답답해 보일 수 있어. 정답은 통이 넓은 버뮤다 팬츠. 너무 어리지 않으면서도 계절에 맞는 시원함과 트렌디함을 동시에 잡는 최고의 조합이라고. 셋째, 신발. 이런 꾸안꾸룩에 갑자기 화려한 운동화? 최악이야. 정답은 깔끔한 화이트 스니커즈나 좀 더 꾸미고 싶으면 로퍼. 여기에 센스 있게 토트백 하나 들어주면 완벽하지. 자, 오늘 배운 거 정리해볼까? 첫째, 엔지핏 피하기. 둘째, 스타일 치트키와 센스 있는 오빠 공식 기억하기. 셋째, 진짜 센스남의 디테일 챙기기. 이 모든 공식을 완벽하게 담아낸 최종병기 아이템이 궁금하다고? 누나가 또 우리 동생들 고생할까봐 아래 설명란에 비밀 쇼핑 처방전 남겨놨어. 고민은 누나가 다 했으니까 넌 그냥 따라만 해. 누나가 입혀줄게. 세상 모든 남자들이 옷 잘 입어서 여심 훔치는 그날까지 누나의 잔소리는 계속된다. 알겠지?